아우, 더워. 덥다. 제가 이번 여름에 진짜 제일 많이 한 말 같거든요. 여러분 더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어, 각자 더위를 이기는 방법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 여기서 말이죠. 이 더위를 아주 짜릿짜릿하고 즐겁게 이길 수 있다고 해서 제가 또 출동했지 뭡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더위 이기러 가보시죠.
청정한 영월과 정선 사이를 굽이쳐 흐르는 동강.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영월 동강에서 올여름 무더위를 날릴 준비 되셨나요? 짜릿함과 아찔함이 어우러져 그야말로 익사이팅하고 스펙타클한 영월로 더위 사냥하러 고고싱! 영월군 김삿갓면 래프팅의 대명사 영월 동강에 더위를 날릴 수상 레포츠가 하나 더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왠지 잘못 찾아온 느낌은 뭐죠?
제가 뭐 더위를 쫓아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서 뭐 납량 특집 체험이라도 하는 건지 어떻게 더위를 여기서 쫓을까요?
음. 여기 폐교에서 어, 더위를 쫓을 방법은 바로 앞에 있는 강이에요.
음.
어, 저기 앞에 있다 나가시면 강이 바로 앞에 걸어서 나가실 건데요. 거기 나가시면 어, 저희가 하는 리버버깅, 동강 리버버깅이라고
그, 그 리버깅이요?
리버 버깅.
네. 아, 그게 무슨 뜻인가요?
배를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가 크지 않아요. 일 인용 배예요. 그래갖고 뒤에서 보면은 어, 강벌레, 그 벌레처럼, 딱정벌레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어, 버그인데 우리가 타니까 리버 버깅.
뉴질랜드에서 처음 고안된 리버버깅은 노를 사용하지 않고 손과 발을 이용해 일 인용 고무보트를 타며 급류를 즐기는 수상 레포츠입니다.
끼세요, 끼세요. 우리 리포터들 같이 싸워. 아, 좋다, 좋다. 어, 이거 삼각관계 여기까지. 아, 여기, 여기까지. 삼각관계 안 됩니다.
본격적으로 리버버깅을 즐기기 전 준비 운동은 필수. 커플 사이에서 눈치도 살짝 보이고 슬프기도 했지만 잠시 후 리버버깅 출발과 함께 빵 하고 터지는 익사이팅! 급류를 즐기는 짜릿함은 온몸의 전율을 느끼게 해주고요. 천혜의 자연으로 둘러싸인 동강 한가운데서의 게임도 더위를 잊게 해주더라고요. 리버버깅 매력을 제대로 즐겼습니다. 어느새 한 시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려 리버버깅 체험을 마칠 시간이 됐더라고요.
근데 이제 벌써 전우애가 생긴 것 같기도 한데 이제 또 헤어질 시간이잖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되게 생각지도 못하게 익사이팅했고, 아, 다시 한번 또 올 기회가 있다면 또 올 것 같아요.
여기.
아, 저도 뭐 약간 그 수영 못하고 물놀이 좀 안 무서워하고 하는 사람들도 너무 가이드분이 잘해주셔가지고 막 어렵지 않고 무섭지 않게 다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리버버깅 체험이 오늘 이렇게 어떤 부부의 애정적인 그런 어떤 플러스가 됐을까요?
익사이팅한 면만 이제 즐겨갖고 그런 걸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그냥 재밌게만 탔던 것 같아요. 저희도 그런 거 아니야?
아, 갑자기 표정이 굳으시지?
<laughs> 네, 사랑한다. <laughs> 잠깐만.
리버버깅의 재미를 더해준 일 등 공신이 있었는데요. 안전관리 해주시랴, 익사이팅한 분위기로 이끌어주시랴 일 인 몇 역을 해주신 리버버깅 강사님.
네, 선생님 멋지게 통솔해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즐겁게 주, 즐겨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이게 또 그림으로 볼 때는 급류가 이렇게 넘실대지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좀 위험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게 얼마나 안전한지 좀 알려주세요.
아, 아주 재밌는 포인트가 지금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지금 리버버깅은 십 년 차 단 한 번의 인명사고도 없었고, 지금 말씀하시는 뭐 물공포증이라든지 무서워하셨던 분들이 막상 경험하고 나서 더 즐거웠다. 아, 이렇게 안전한지 몰랐다. 그리고 어, 다시 재방문해서 덕분에 수영도 배우고 왔어요 할 정도로 안전한 물놀이에요.
영월에서 막바지 무더위를 날려버리기 위한 또 다른 레포츠는 바로 사륜 산악 오토바이.
길도 굉장히 좁고 내리막길 그 경사도 굉장히 험한데 이런 경우 생기지 않게 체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 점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재미있게 즐기는 것도 중요한 만큼 안전이 최우선이겠죠. 사륜 산악 오토바이 운전 방법을 충분히 연습한 후 본격적으로 산악 라이딩을 위해 출발할 찰나. 갑작스러운 폭우로 살짝 위축됐는데요. 오히려 짜릿함이 배가 된 라이딩이었습니다. 해발 오백 미터 산 정상까지 펼쳐진 하늘길 코스로 사륜 산악 바이크 타고 만끽하는 풍경은 그야말로 힐링 그 자체더라고요. 주행법도 간단해 남녀노소 누구나 사륜 바이크 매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분들이랑 제가 같이 에이티비를 탔잖아요.
네.
네, 에이티비 어떠셨어요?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아, 여름을 쫓는 데는 뭐가 최고다 이런 거 있어요?
저는 이제 친구들과 이제 좋은 곳에서 이렇게 좋은 액티비티를 탈 수 있는 게 좋은 휴가 같습니다.
역시 이렇게 친구들이랑 모여서 액티비티를 하는 게 여름 더위를 쫓는 데 최고다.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맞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영월 래프팅을 타러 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비 오는데 우리 친구들 다치지 마시고 안전하게 끝까지 이 더위 물리치길 바랄게요.
우리 여름 영월에서
언제 그랬냐는 듯 날이 개자 영월 동강에는 래프팅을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영월 동강 어라연 코스에서 넘치는 스릴과 시원함을 온몸으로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지금 래프팅에서 막 내리셨는데 어, 막 이렇게 젖어도 괜찮으세요?
네, 네. 아, 네, 너무 재밌고 비 오는 날에 또 이렇게 래프팅을 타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휴가 중이세요?
네, 휴가 중이에요.
아, 이번 여름 휴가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친구들이랑 영월 와가지고 이제 래프팅을 타게 됐는데 우리 래프팅 강사님께서 배를 너무 재밌게 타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셨구나.
어디선가 들려오는 웃음소리로 저의 발걸음을 이끈 곳이 있었는데요.
<laughs> 아니, 제가 지나가다가 여기서 발걸음이 멈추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와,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혹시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어요?
래프팅이랑 서바이벌 게임하고 놀았어요.
야, 혹시 오늘 저녁은 또 어떻게 보낼 계획이 있어요?
바비큐 구워 먹을 거예요.
그렇구나.
영월에서 더위를 날리자!
그 어느 때보다 유난히 무덥고 긴 여름. 스릴 만점의 짜릿함과 시원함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영월 동강으로 놀러 오세요.